캐시아가 15일 만에 변경되었습니다. 여러 발이 나가던 모드가 삭제되고 폭발 화살 모드가 추가되었으며 이거는 좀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승행 신경 스킬이 변경되었습니다. 전술 회피 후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개시가 변경되었는데 개시2는 파괴 가능한 대상의 명중 시 회복되는 일반 에너지가 증가하였으며 얼마나 올랐는지는 테스트가 변경되지 않아서 모르겠고요. 개시 3은 전술 회피 후 영혼 투력 스택이 줄어들지 않는 지속시간이 3초에서 5초로 변경되었습니다. 개시 5는 거리 제한이 삭제되었습니다. 캐시아 민트라 신경도 변경이 되었는데요. 동결 상태의 타깃에게 가하는 데미지가 추가되었고 또한 폭발 모드에서 에너지 부여 효과 발동 확률이 증가하지만 데미지가 감소하게 됩니다. 일반 스킬도 바뀌었는데요. 제3윈도 형태 시 폭발 모드의 경우 사격마다 소모하는 일반 에너지 수치와 최종 데미지 감소 수치가 추가되었습니다. 패시브도 추가가 되었는데요. 특수 스킬에 적혀져 있지만 특수 스킬 발동하지 않아도 발동되는 패시브입니다. 해당 패시브는 일반 모드일 때 캐시아가 사격으로 타깃의 약점을 명중하면 1stack의 환성 수치를 부여하며 특수 모드의 경우 사격으로 타깃을 명중할 때 2stack의 환성 수치를 부여합니다. 환성 수치는 초기 최대치는 10stack이며 최대치에 도달하는 즉시 리셋되고 2초 동안 동결되는 효과를 부여합니다. 또한 동결 상태에 있는 타깃도 환성 수치 효과를 받지 않으며 이미 부여한 환성 수치는 리셋이 됩니다. 동일한 타깃이 환성 수치 효과로 동결되면 환성 수치 최대치는 동결된 횟수에 따라 2배씩 증가합니다. 속공은 장전 시 모드가 바뀌는데요. 이 모드가 이번에 변경되었습니다. 폭발 모드의 장점은 여러 명 상대할 때 좋으며 상대가 약점 부위 있을 시 약점 부위를 때리며 피를 깎는 게 가능해집니다. 또한 환성 스택을 쌓기가 좋으며 다만 단점으로는 사격 속도가 느리며 그리고 쉴드가 있는 적일 경우 쉴드가 잘 안 까집니다.